가상 메서드와 추상 클래스입니다. 우리는 칠 장 상속성에서 상속성을 사용하여 Geometry와 Rectangle 클래스 그리고 트라이앵글과 서클 등의 도형 클래스를 정의했습니다. 이번에는 Geometry 클래스의 draw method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각형과 삼각형, 원형과 같은 구체적인 형태를 갖는 도형을 그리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나 도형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그려야 할까요? 이 도형은 구체적인 형태가 없는 그저 추상적인 개념일 뿐입니다. 만약 Geometry 클래스의 instance가 생성될 수 있다면 그것은 삼각형도 아니고 사각형이나 원형도 아닙니다. 우리는 칠 장 상속성에서 이와 같이 원점을 터미널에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해서 draw method를 구현했지만 사실상 이것은 문법적으로 상속성을 설명하기 위한 것일 뿐이고 진짜 해결책은 아니죠. 사실상 draw method를 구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그저 이렇게 빈 코드 상태로 두는 수밖에 없죠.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구현 코드 자체도 없어야 합니다. 빈 코드를 갖는 것도 엄격하게 말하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으로 구현한 셈이 되기 때문에 빈 코드 상태를 두는 것조차 안 됩니다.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저 추상적인 개념인 도형에 Geometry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해서도 안 됩니다. 이러한 추상적인 개념을 표현하는 Geometry 클래스를 자바 언어에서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는 잠시 후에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Geometry 클래스에서 draw method를 구현했기 때문에 이때 생성된 도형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다시 코드를 제시했어요. Geometry 배열 geos equal new geometry 세 개만 할까요? 그리고 geos의 영 번째에다가는 rect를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geos의 일 번째에다가는 트라이앵글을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geos의 이 번째에다가는 서클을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for문을 사용해서 geometry geo geos 한 다음에 geo dot draw 하겠습니다. 여기 코드에서는 각각 삼각형, 사각형, 원형을 나타내는 triangle, rectangle, circle 클래스의 객체를 생성하고 그 객체의 참조 변수를 geometry 도형 클래스의 타입 배열의 요소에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geometry 참조 변수를 통해서 차례로 draw method를 호출하고 있죠. 이 코드의 실행 결과는 첫 번째 반복에서 geo draw가 호출이 될 때 여기 저장되어 있는 객체는 rect, 즉 rectangle 클래스의 instance이기 때문에 rectangle 클래스에 정의되어 있는 draw method가 호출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반복에서 이 geo 객체에는 일 번째, 즉 triangle 객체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triangle 클래스에 정의되어 있는 draw method가 호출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그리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반복에서 이 geo draw method가 호출될 때 이 geo 객체에는 서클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서클 클래스에 정의되어 있는 draw method가 호출돼서 원형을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해 보면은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처럼 geometry 객체에 같은 draw method를 호출할 때 이 geo 참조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객체가 rectangle 클래스인지 또는 triangle이나 circle 클래스의 객체인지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반응해서 도형을 그리고 있죠. 이것을 다형성이라고 합니다. 다형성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많은 형태를 띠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로 polymorphism이라고 하는데 이게 poly는 많다는 뜻이고 morph는 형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 객체지향 개념에서 다형성은 같은 메시지에 대해 객체가 서로 다르게 반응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난 장에서 구현한 Employee 클래스의 경우에도 이 paycheck method로 호출할 때 다형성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엄격하게 말하자면 Employee 클래스의 paycheck method도 구현 코드를 포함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영을 반환하는 것도 급여를 영 원으로 지급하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구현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이러한 개념을 기반으로 다형성을 지원하는 자바 언어 기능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Geometry 클래스의 draw와 Employee 클래스의 paycheck method가 이처럼 다형성이 적용된 행위를 수행하는 이유는 이들 method가 가상 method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상적인 영어로 virtual이 되겠죠. 이 가상적이란 사전적인 의미는 실제로는 없지만 어떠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자바 언어에서 가상 method, 즉 virtual method는 subclass에서 재정의 될 것으로 기대되는 method입니다. 가상 method는 일반 method와는 달리 superclass의 참조 변수를 통해서 가상 method로 호출할 때 subclass에서 재정의된 method가 호출됩니다. 자바 언어에서는 특별히 지정하지 않아도 superclass의 method를 subclass에서 재정의하는 경우에 자동적으로 가상 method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Geometry 클래스의 draw method와 Employee 클래스에서 paycheck method가 subclass에 의해서 재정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 두 method는 자동적으로 가상 method가 됩니다. 그래서 다형성이 적용이 돼서 subclass에 정의된 draw와 paycheck method가 호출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method를 호출할 때 컴파일러는 어떤 method가 호출되는지 그리고 그 method가 메모리상에 어떤 위치에 있는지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컴파일할 때 method를 호출하는 코드는 고정된 method의 주소로 번역되기 때문이죠. 이것을 정적 binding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static binding이 되는 거죠. 또는 초기 binding이라고도 합니다. early binding이라고도 합니다. 가상 method가 아닌 method는 이러한 정적 binding을 합니다. 그러나 가상 method가 호출될 때 컴파일러는 어떤 method를 호출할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for문에서 geo dot draw method가 호출될 때 어떤 클래스의 draw method를 호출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geo 참조 변수에 저장된 객체가 어떤 것인지 컴파일 시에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참조 변수에 저장된 값은 실행 시에만 평가될 수 있습니다. 사원 클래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Department 클래스의 display employees method에서 paycheck method가 호출될 때 employee, regular employee, sales employee, temporary employee 중에 어떤 클래스의 paycheck method가 호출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employees i번째 배열 참조 변수에 저장된 객체가 어떤 것인지 컴파일 시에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employees i 배열 참조 변수에 저장된 값도 실행 시에 평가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을 동적 binding, 영어로 dynamic binding 또는 지연 binding이라고 합니다.
Late binding이라고 하죠. 컴파일러가 컴파일 시점에서 어떤 버전의 method를 사용할지 알 수 없을 때 프로그램 자체가 실행 시에 method 호출문을 평가해서 어떤 버전의 method를 호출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superclass의 참조 변수를 통해서 가상 method를 호출함으로써 동적 binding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에서 호출되는 문장은 실행 시에 평가됩니다. 동적 binding을 사용할 때의 이점 중 하나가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각 클래스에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method를 개별적으로 작성하고 이 method를 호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함께 이미 컴파일된 코드의 기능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즉, 다른 프로그래머가 작성한 클래스 라이브러리의 소스 코드를 수정하거나 다시 컴파일하지 않고도 그 기능을 얼마든지 확장시킬 수 있게 됩니다. 앞에서 Geometry 클래스가 추상적인 개념을 표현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draw method를 구현할 수도 없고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할 수도 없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Employee 클래스도 paycheck method를 구현할 수도 없고 클래스의 instance도 생성할 수 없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Geometry 클래스의 draw method나 Employee 클래스의 paycheck method는 구현 코드를 포함하지 않는 추상 method, 즉 abstract method로 정의합니다. 그리고 추상 method를 포함하고 있는 클래스는 추상 클래스, 즉 abstract 클래스로 정의되어야 합니다. 추상 클래스와 추상 method는 앞에 abstract 예약어를 지정합니다. 그래서 지난 장에서 작성했던 Geometry 클래스와 Employee 클래스를 추상 클래스로 변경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스에 abstract 예약어를 지정하고요. 이 클래스 이름도 추상적인 클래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abstract라고 앞에 붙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refactoring 이름 변경해서 이게 abstract 이렇게 해주기로 하죠. 그래서 파일 이름과 클래스 이름을 모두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draw method도 추상 method로 정의해야 되겠죠. 그래서 abstract 예약을 붙여서 draw method를 추상 method로 만듭니다. 이 추상 method는 구현 코드를 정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추상 method는 모든 subclass에서 반드시 재정의 되어야 하기 때문에 굳이 method의 코드를 구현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추상 method는 다형성을 제공한다는 의미만 가질 뿐이고 실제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코드를 모두 삭제하고 이렇게 구현 코드를 없애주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employee 클래스도 추상 클래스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bstract 예약을 사용해서 추상 클래스로 만들고요. 이 employee 클래스 이름도 변경하기로 하죠. 그래서 refactoring에서 이름 변경, abstract 이렇게, 나머지는 그대로 확인 버튼을 눌러서 employee 클래스를 abstract employee 클래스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paycheck method도 추상 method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abstract 예약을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구현 코드를 제거합니다. 추상 method가 정의되어 있는 클래스는 instance, 즉 객체를 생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abstract geometry 클래스와 abstract employee 클래스는 각각 추상 method인 draw와 paycheck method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 클래스들로부터 어떤 객체도 생성할 수 없는 거죠. 따라서 추상 클래스는 객체를 생성할 수 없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는 것처럼 추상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하려고 하면 에러가 발생하는 거죠. 반면에 이처럼 객체를 생성할 수 있는 클래스를 구체적인 클래스, 영어로 concrete class라고 합니다. 그래서 abstract employee 클래스를 regular employee 클래스로 바꿔주기로 하죠. 그리고 급여액도 집어넣겠습니다. 단십, 백, 천만, 십만, 백만, 팔백만으로 하죠. 추상 클래스는 객체를 생성할 수는 없지만 이처럼 참조 변수를 선언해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또한 추상 클래스로부터 파생된 클래스에서 추상 method를 재정의하지 않으면 그 sub class도 추상 클래스가 돼서 객체를 생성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regular employee 클래스에서 paycheck method를 overriding, 재정의하고 있고요. 또 temporary employee 클래스에서도 paycheck method를 재정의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서클 클래스도 draw method를 재정의하고 있고요. Rectangle 클래스도 draw method를 재정의하고 있고 트라이앵글 클래스도 draw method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